퇴근하고 그녀 회사 앞으로 데리러 가는 길이었음. 그런데 전화가 왔음.
자기야, 내 친구도 같이 태워줄 수 있어? 택시가 안 잡혀서.
응, 알겠음.
잠시 뒤 그녀와 친구가 함께 탑승함. 처음 보는 얼굴인데 인사도 없이 조용히 뒷자리에 앉더니
아, 피곤하다.
말 한마디 남기고 그대로 눕는 거였음. 불편했지만 분위기 망치기 싫어서 말없이 운전함. 그런데 뒤에서 들리는 규칙적인 소리. 설마 했는데 진짜 코 골면서 자고 있었음. 그 순간 앞차가 급정거를 했고 급히 브레이크를 밟았더니
으악, 뭐야 갑자기.
뒤에서 벌떡 일어나는 소리가 들림. 그걸 본 그녀 표정이 확 굳었음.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작게 말했음.
차 세워.
놀라서 쳐다봤는데 이미 눈빛이 날카로워져 있었음. 조용히 차를 갓길에 세우자 그녀가 뒤를 돌아보며 말했음.
너 여기서 내려.
지금 장난해? 여기가 어딘데?
진심임. 그냥 내려. 이런 태도는 좀 아님.
야, 나 가야 되는 데가 있단 말이야.
그러니까 택시 타. 그게 낫겠음.
결국 친구는 아무 말 없이 문 열고 내림. 근처 카페에 잠시 머물면서 삼십 분 정도 기다렸음. 그녀가 다시 조용히 나가더니 친구를 데리고 돌아왔음. 친구는 울먹이는 얼굴로 고개를 숙였고
진짜 미안함. 내가 너무 생각 없었음. 죄송함.
돌아가는 길 차 안 한동안 조용했음. 그러다 내가 갑자기 말 꺼냄.
자기야, 아까 좀 멋있었음.
내가 뭐가?
작게 웃으며 아래쪽을 쳐다보더니
야, 내려.
응.
기어 나왔잖아. 운전 습관 진짜 안 고치네.
그 말에 피식 웃음이 났음. 그렇게 평범한 하루였는데 이상하게 기억에 남는 날이었음.